아, 이거 아닌데. <clears throat> 아이, 깨는 거 아니야, 깨는 거 아니야. 아, 이거 오늘 이거 깨냐고? 깨야지. 오늘 이거 깨면은 85X도 팔 겁니다. 제발 후반 보라공점 그거 하나만 딱 넘기자. 뭘 깨요. 오케이! 오케이. 1호템. 몇 호템 썼냐? <laughs> 1043, 125. 1043, 125. 아이씨. 아, 노래 안 나와, 왜. 1043, 125. 하, 1, 2, 6, 8. 하, 자, 이제 85X 갑니다.